자, 21번. <clears throat> 자, 일단 F하고 G가 이렇게 있고요. 자, F와 G 중에서 뭐 하지 않을까? 크지 않을까? 이게 무슨 말이야? 작은 거, 작거나 같은 거를 HX라고 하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3차가 이렇게 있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두 함수 중에 크지 않은 거 이렇게 하는 게 하니까 작은 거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져요. 이거, 여기선 이거, 여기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그건 작거나 같은.
그래서 작거나 같은 걸로. 이걸 HX 그래프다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주황색 그래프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HX 그래프를 얘기하고 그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됐죠? 자, 그러면 F 같은 경우는 지금 그래프가 이쁘죠? F는 어떻게 이뻐요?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그죠? 얼마로 묶어? 2x로 묶으면 x-2하고 x 플러스 2 이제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점이 어떻게 돼요? 얼마 얼마 얼마니까 0하고 마이하고 2 이렇게 되니까, 자, 그림을 조금 그려보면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됐어요. F 그렸어요. 그럼 이제 G를 그릴 건데 G에는 이제 뭐가 있냐면 미지수가 들어가 있죠. 음수 쪽은 이걸 그리고 양수 쪽은 이걸 그리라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했는데 뭐 그거는 이제 조금 이따가 따져보기로 하고요. 네, 보고 그렇다 치고, 근데 둘 다 직선인 건 확실합니다. 둘 다 직선이고 얘랑 얘랑 기울기가 다른 것도 확실하죠. 그러니까 하나는 음수면 하나는 양수 이런 식일 거란 얘기예요. 자, 이렇게 되고 그랬을 때 이제 해봅시다. 이제 m이 얼마래요? 마일이래요. 아, 마일 넣으면 되겠네요. 그럼 그죠? m이 마일이니까 여기다가 마일 넣으면 gx가 어떻게 되냐면 47x가 되나요? 이렇게 되고 더하기 마이너스 4 하면 되네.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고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돼서 요게 음수일 때고 요게 양수일 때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됐어요? 그러면 얘하고 이제 비교를 할 건데 h에 얼마를 대입하래요? 2분의 1 대입하래요. 그럼 2분의 1 대입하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2분의 1 여기 대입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f의 2분의 1하고 g의 2분의 1 중에서 어떤 거? 작은 거, 작거나 같은 거를 h 2분의 1이라 이렇게 얘기하자. 그럼 우린 뭐 구하면 돼? F 2분의 1을 구하고 G 2분의 1을 구하면 되겠네. 그럼 F 2분의 1 구해. 저기 넣으면 되잖아. 왜 넣을까? 그러면 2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3 곱하기 2분의 5일 거 아니야.
그러면 얼마야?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4분의 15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 2분의 1 어떻게 되지?
밑으로
<clears throat> 여기다 넣으면 되겠지. 여기다 넣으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2에다가 2분의 1에 마이너스 4가 되니까 마이너스 5네. 얘가 더 작지. 얘 3점 얼마니까, 그지? 얘가 더 작아. 따라서 h의 2분의 1 값은 얼마가 되는? 마이너스 5가 되는 값이 되더라. 여기 되겠죠. 기역은 그래서 맞네요.
맞아.
그죠? 기역 맞네요. 됐죠? 자, 니은 볼까요? 니은 m이 얼마일 때요?
말
요거 맞아요. 요거 맞아. 근데 hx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x의 개수는 두 개다. 미분 가능하지 않은? 나왔어. 미분 가능하지 않다라는 얘기는 무슨 말?
0 1자
자, 꺾인 점. 첫 번째, 꺾인 점. 꺾인 점에선 미분이 안 되죠. 두 번째, 끊긴 점. 끊긴 점. 꺾인 점과 끊긴 점에서는 미분이 안 돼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아, 요놈의 함수는 지금 보니까 이쪽은 기울기가 이렇게 급격하게 내려온, 저기, 아니지? 급격하게 올라가야 되겠네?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는 애고, 얘는 조금 완만하게 이렇게 내려가는 스타일이야. 아, 그럼 벌써 여기가 어때?
꺾였어.
꺾였네. 이런 점은 안 된다 이거지. 이런 점 안 된다 이거야. 그래서 얘를 이제 한번 여기다 그려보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그려볼게요. <clears throat> 보다시피 0에서 하니까 <clears throat> 여기가 0이에요. <clears throat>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4고요. 그러면 0, 마이너스 4니까 여기다 넣어볼게요. 그럼 0, 마이너스 4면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여기 있나? 모르겠다. 그지?
네.
그냥 찍어. 일단 마이너스 4 그렇게 하는 거지 이제. 모르잖아. 그지? 몰라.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내려가겠지. 이렇게 슉 내려갔어. 그러면 얘가 조금 급격하게 내려가야 돼. 급격하게. 얼마니까?
0보다 작아.
47이니까. 이렇게 급격하게 내려가.
더?
하지만 얘가 더 빨리 내려가. 그래서 여기서 만나. 무조건 만날 수밖에 없지. 얘는 급격하게 떨어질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 조금 아까 이제 시작할 때처럼 그린 거 생각해 보면 작은 거 왔어? 이렇게 가겠지. 그러니까 꺾였어, 안 꺾였어? 꺾였어. 몇 개? 한 개. 여기서 하나 나왔어. 꺾인 점 하나 나온 거야. 자, 그리고선 쭉 올라왔어. 그럼 계속 이제 직선이 작잖아. 계속 이거 쓰는 거지, H는. 그러다가 이쪽에선 조금 완만하게 이렇게 간다며. 그럼 어쨌든 이렇게 꺾였어. 그러니까 여기도 한 개. 그래서 몇 개? 두 개. 아, 근데 이게 여기서 이렇게 가면 더 꺾이지 않니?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갈 거니까.
아, 그럼 두 개가 더 늘어나네.
더, 그지? 여기 또 늘어나지. 그지? 두 개가 더 늘어나는 거지.
그럼 만난 점 구해야 되는
근데 이게 만약에 안 지나면, 그치?
두 개 맞죠?
그냥 이대로 쭉 내려갈 거니까 그냥 여기 두 개 맞잖아. 그지?
자, 이해돼요? 그럼 우리는 이제 해야 될 일이 생겼죠. 그치? 얘가 몇 점에서 만나는지를 따져봐야 되죠. 즉, 요 직선과, 그죠? <clears throat> 이 3차 함수가 몇 점에서 만나냐, 요걸 지금서 따져봐야 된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근데 얘 마이너스 2로 묶으니까 x 플러스 2가 나오니? X 플러스 2 나오니? 네. 그럼 교점이 하나 나오긴 하네요. 이렇게 여기를 지나는 거죠. 이렇게 교점이 나오긴 하는데요. 선생님이 여기서 어떻게 풀었냐면요. 이렇게 풀었어요. 그래서 얘를 좀 구해봤어요. 극소를 좀 구하려고 했어요. 극소를 구하려고 했더니 그럼 극소 구하려면 이거 미분해야 되잖아요. 그럼 f' 미분하면 6x제곱에 마이너스 8이니까 루트 씌워져요. 그럼 루트 씌워지니까 여기 루트 씌워가고 그 값을 구해가지고 하면은 아닌 것 같아. 그렇잖아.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그걸 가만히 봤더니 이게 기울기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2야. <laughs> 가만히 딱 째려봤는데 어? 1을 넣었더니 마이너스 2네?
아,
이게 무슨 말이야? 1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구나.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2니까 여기 1이 여기쯤 있다고 치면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제 이렇게 된다. 이게 기울기가 1이니까 1이냐? 아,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 이렇게. 아, 그럼 1에서 교점이 생긴다. 그것도 무슨 선? 접선으로. 그럼 우리 확인하는 게 함수값 정도 한번 확인해 볼까? 자, 1 넣으면 얼마야? 저기 넣어놓으면 F 넣으면 F1.
마,
마 6. 응. 1 넣으니까 마 6 나오는 거 보여? 아, 정확히 접선이란 얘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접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꺾여요? 안 꺾여요? 안 꺾이죠. 그냥 이렇게 쭉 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꺾이지 않으니까 안 생깁니다. 그래서 몇 개? 두 개. 그래서 니은도 맞는 말이에요. 자, 좀 어렵죠. 근데 나는 조금 운 좋게 발견을 했다? 뭐 이런 생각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지? 왜냐면 미분해놓고 나니까 1 넘으면 마이너스 2네 이렇게 보였다라는 거거든. 좀 어렵지, 그러니까. 자, 이해되세요? 네, 니은을 그래서 이렇게 넘어갈 수 있고요. 자, 디귿. <clears throat> hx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x의 개수가 몇 개? 한 개인 양수 m의 최대값은 얼마다? 6이다. M의 최대값은 6이다. 그러면 우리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서 조금 이해를 좀 한번. 왜냐면 이제 m이 마이너스 1일 땐 끝났으니까. 이 그림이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계산하기 위해서 저 그림은 이제 이따 지우기로 하고. <clears throat> M이 6이거든요? M이 6이면, 그러니까 m이 지금 양수 m이라 그랬으니까 우리 양수를 좀 생각해 봅시다. 양수 생각하면 기울기, 이 그림 어떻게 되죠? 이제 G 그림이? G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보면 0보다 작은 쪽에서는 기울기가 음수고요. 그죠? 그 다음에 0보다 큰 쪽에서는 기울기가 양수니까 이렇게 생길 거예요. 여기 0으로. 자, 이해돼요? 이렇게. 그럼 이 그래프를 여기 살포시 얹은다는 거죠.
Y절편도 있고. 그러면 이 살포시 얹었을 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게 몇 개가 되게? 한 개가 되게. 그럼 한번 얹어볼게. 양수니까 이제 위쪽으로 얹을게. 그럼 위쪽으로 얹어, 이렇게 얹어. 이렇게 딱 얹었어, 이렇게. 그러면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거 몇 개야? 한 개야. 왜? 여기서 만나잖아. 보이니? 왜 만나는 거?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G를 어떻게 택하는 거야? 아, HX를 어떻게 택하는 거야? HX 작은 걸로 택하는 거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택하고 그 다음에 직선으로 이렇게 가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꺾인다는 거지. 하나가 나오네. 아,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 하나 나오는 거 아니야? 계속해서? 그럼 계속 올라가면 올라간다는 얘기는 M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계속? 이게 계속 올라가면 Y절편값 계속 커지지. 그럼 생각해봐. Y절편값이 계속 커지려면 M은 작아져야지. 그렇지 않냐? 이 숫자가 작아져야 이 값이 점점점 커지지. 분모가 작아져야 값이 커지잖아. 그러면 반대로 우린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M이 어떻게 되면 돼? 점점점 작은 걸로.
근데 음수로
아, M이 점점점 커지는 걸로. 그죠? 다시. 그러니까 지금 미분 가능하지 않은 거니까 M의 최대값을 원하는 거니까, 그죠? M의 최대값을 원하면 M이 최대면 이 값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작아져.
작아지는 거죠. 그럼 Y절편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작아져.
작아지는 거예요. 그럼 얘가 최대한 내려오면 되겠죠. 내려오는데 이 여기 한 점만 계속 유지가 되게. 언제예요?
최대 그 접해.
이 직선이 접할 때가 되겠죠. 이렇게. 그럼 여기 한 점 됐으니까. 여기 접하니까 이제 더 이상 안 꺾이는 거고, 더 이거 상태에서 더 내려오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맞네.
이제 꺾이는 거지. 요것에 이제 내려오면 꺾이기 시작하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서 꺾일 거 아니야, 그지? 예, 곡선을 이렇게, 그러니까 곡선을 지금 이렇게 내려와 있으면 곡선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갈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딱 뭐 할 때만, 이렇게 접할 때. 이 접할 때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때가 m이 최대일 것이다. 그때 m의 값이 얼마일 것이다. 6일 것이다. 그거를 지금서부터 확인해라 이거죠, 이제. 합시다. 접선이잖아요. 접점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러니까 뭐라고 둬요? T라고 두는 거죠. T라고 둬요. 그리고서 이제 하던 대로 하는 겁니다. 교점이니까 T 대입해요. F에다 T 대입하니까 2t 세제곱 마이너스 몇 t? 8t가. 그죠? 어디다 넣어요? 직선에다 넣는데 음수인 직선에다 넣어야 되죠? 그러니까 어디다 넣어? 위에 거에다 넣어? 아래 거에다 넣어? 위에 거. 그래서 마이너스 m분의 얼마가? 47t에 마이너스 플러스야?
플러스 M
플러스 m 세제곱분의 4. 이렇게 되겠지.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미분해서 t를 넣으면 접선의 기울기니까. 그럼 미분하면 6t 제곱에 마이너스 8이 됐나요?
47.
마이너스 m분의 47 이렇게 나오죠. 됐어요? 그럼 얘네들이 연립해서 m하고 t를 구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어렵죠? 21번이라 어렵습니다. 그러면 요거 둘이 연립을 하려면 이제 좀 어우 막 미식거리죠, 갑자기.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어지러운데 이제 47 있잖아요, 그죠? 여기 TT 차이 나죠? 여기다 t를 곱해요. t를 곱해요. 그럼 얼마예요?
세제곱.
6t 세제곱. 그럼 좀 연립이 좀 간단해져요. m분의 47t. 그러면 얘랑 얘랑 어떻게 하면 돼요? 네, 변변 빼요. 빼니까 마이너스 4t 세제곱. 없어졌죠? 없어졌죠? 얼마예요? m세제곱분의 4. 따라서 4 약분하니까 t는 얼마가 나오냐? 마이너스 m분의 1이 나오네요. 마이너스 m분의 1이 나왔죠. 우리 m값 구하러 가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다시 넣으면 되죠. 여기다가 넣을까요? 여기가 제일 간단한 식이니까. 그럼 여기다가 넣게 되면 얼마가 돼요? 이쪽에 이렇게 할게요. 자, 6하고 m제곱분의 1이고 마이너스 8이고 이 값이 얼마야? m분의 47이야. 됐죠? 그러면 요거 가지고 m제곱을 곱해버리면 되겠네요. 그죠? m제곱을 곱하면 아, 좀 좁다. 우리 여기다가 할까? 여기다가 m제곱 곱하면서 쓸게. 그러면 넘어가면서 8m제곱이 될 것이고, 그죠? 넘어갔어. 여기다가 m 곱하면 마이너스 47m이 될 것이고, m제곱 곱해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6. 이렇게. 그러면 아, 6이 나와야 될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6, 8에 48 맞죠? 여기 마이너스. 따라서 m값은 얼마 하고? 6하고 마이너스 8분의 1하고. 오케이, 6이죠. 그래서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 자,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자, 사실요, 이거 기출에 있는 문제하고 좀 비슷하긴 합니다. 좀 숫자가 좀 더럽고요. <laughs> 식이 좀 복잡하고요. 그 다음에 그림을 조금 더 이제 그려야 되고, 그 다음 니은 같은 거 찾는 게 조금 어렵긴 한데, 그림을 계속 그려보고 계속 움직여보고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좀 어렵죠? 됐어요? 잠깐 정리할 시간 드릴게요.